요즘 나 왜 이렇게 깜빡하지? 건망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그게 일상이 되면 좀 걱정되기 시작해요. 특히 사십 대 이후부터는 기억력을 챙기는 식단이 정말 중요해져요. 그래서 오늘은 기억력 향상에 도움 주는 음식들 가져왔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과 웃음이 찾아옵니다. 기억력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. 첫 번째, 호두. 모양부터 뇌를 닮은 호두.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뇌세포 노화를 막고 기억력 유지에 좋아요. 두 번째, 블루베리. 뇌의 슈퍼푸드라고 불릴 만큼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데 효과적이에요. 세 번째, 계란. 노른자의 풍부한 콜린 성분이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해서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줘요. 네 번째, 브로콜리. 비타민 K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브로콜리는 인지기능을 도와주고 기억력을 튼튼하게 지켜줘요. 다섯 번째, 연어. 이피에이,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두뇌 건강은 물론 건망증 예방에도 탁월해요. 기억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 돌보지 못한 걸지도 몰라요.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 속에서도 내 몸, 내 기억 하나쯤은 꼭 챙겨주세요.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몸 생각하세요.